여기는 텃밭입니다. 오늘 새벽에 비가 촉촉이 내렸습니다. 지금 옥수수도 좀 심었고요. 상추도 이렇게 심었습니다. 모종을 좀 옮겨봤습니다. 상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는 토마토도 지금 모종을 심었습니다. 그건 아주 어린 쑥갓입니다. 여기는 지금 씨를 뿌려놨기 때문에 얼갈이 무, 얼갈이 배추 이렇게 두 고랑을 이렇게 심었고요. 여기는 상추 씨를 이렇게 직파를 했습니다. 가지 이랑이고요. 이거는 이제 고추 이랑입니다. 요 아삭이 안 매운 고추하고 매운 고추 두 종류를 심었습니다. 여기는 또 뭐 울콩 도 심고요. 땅콩도 몇 개 심었습니다. 아유, 깻잎도 심었고요. 완두콩도 심었습니다. 이건 이제 호박도 심었고요. 이거는 꽃밭입니다. 일주일 전에 심었는데 바빠서 못 오는 바람에, 날씨가 더워가지고 모종이 다 말라 죽었습니다. 이틀 동안 다시 또 새로 사다가 심었습니다. 농사는 매일매일 둘러봐야 합니다. 자, 올해 이 텃밭에서 저는 한 20, 30평 정도 될 것 같은데요. 올해 재미있게 농사 지어 보겠습니다.